듣고 돌이키라 라는 말씀으로 잠언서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먼저 시작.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따라합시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다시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이 말씀은 여러분 삶을 통해서 반드시 명심해서 여러분 생활에 적용하며 살아가야 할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거울로 삼으셔서 여러분 마음과 여러분 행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생활을 통해서 돌이키는 자에게 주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 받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어, 잠언 일 장, 여러분 요즘 공동체 성경 읽기 잠언 끝났어요 오늘. 그쵸? 잠언서를 읽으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을 했어요? 그래, 구구절절 다 맞는 소리다. 맞아, 맞아. 어떤 구절을 두고 댓글을 써야 될지 너무나 다 구구절절 맞는 말씀이라. 어, 오늘 이십 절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시작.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오늘 성경은 지혜를 하나의 인격체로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혜가 거의 하나님과 거의 동일한 존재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의 가리킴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라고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온전한 지혜자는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자로 우리와 같이 우리 죄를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읽을까요? 시작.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러므로 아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신 분입니다. 그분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모든 지식과 지혜의 보화가 그 안에 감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들의 지혜와 다릅니다. 사람들의 지혜는 주로 어때요? 육신적인 지혜, 학식과 지식의 지혜, 경험과 연구에 의한 합리적인 지혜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이 지혜를 터득하려고 학교를 다니고 열심히 연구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이런 지혜를 높이 평가합니다. 아유, 박사님이야. 세상 사람들은 이런 지혜를 인정해 줍니다. 와서 강의해 주세요. 진화론도 이런 지혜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의 것도 다 이런 지혜에서 나온 것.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의 지혜를 멸망시킬까? 그런 것을 세상의 지혜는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일에는 무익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혜하고 하나님을 아는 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아무리 똑똑해도 이어령 씨가 문화부 장관하고 그렇게 천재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똑똑한 사람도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성경을 몇 번 읽었어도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나서 그 유명한 책 지성에서 영성으로 라는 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올렸고 천국에 지금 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지혜, 하나님을 아는 일에는 무익한 이 세상적인 지혜, 그러므로 생명을 얻는 일에도 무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세상의 지혜를 폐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인간의 지혜는 영원한 진리가 없습니다. 다 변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 나온 말씀만이 영원한 진리로 영원히 존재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대적하는 인간의 지혜, 그 지혜가 정말 탁월하다고 그래요. 티비에도 나와요. 노벨상 받았다고 해요. 그러나 조만간 쓰레기로 폐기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 진리 앞에는 여지없이 부서져 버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인류의 심판과 함께 그 지혜는 영원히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인간들이 통용하는 지혜는 미련한 것입니다. 자, 시작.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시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미련하게 한 그 지혜를 이 세상의 지혜로 살아가는 인생이 있는데 그런 인생의 소망이 그러므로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이르게 하지도 못합니다. 결국 영원한 멸망으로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언서를 여러분 묵상하면서 잠언은 인간의 지혜에서 나온 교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에서 나온 교훈입니다. 인간 생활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혜를 통해서 깨닫게 해주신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 일 장 사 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가 그 하나님 말씀을 대하면 슬기롭게 되는 거예요. 젊은 자들은 아직 경험이 없지만 그 말씀을 대하면 지식과 근신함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깨닫고 듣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얻는다는 거예요. 읽을까요? 시작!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항상 겸허히 받으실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이십 절부터는 지혜에 외치는 소리가 나오는데, 지혜자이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지혜를 우리 인간들에게 계속 외치십니다. 하나님의 시대를 따라 모든 이 지혜의 외침으로 인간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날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지혜의 외침은 처음에 자연계를 통해서 인간들에게 나타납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은 여러분 다 하나님의 신비로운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동물의 왕국에서 동물들이 생활하는 걸 보잖아요. 식물을 한번 다큐멘터리를 보잖아요. 이야, 어쩜 저렇게 신비로운 지혜가 있을까? 그걸 여러분이 깨닫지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지혜로 창조함 받았기 때문에. 그게 답이에요. 하나님의 지혜로 그 식물이건 동물이건 창조함 받았기 때문에 그 동물과 그 식물, 만물을 보면 하나님의 신비스러운 지혜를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습니다. 시작. 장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우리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여행지가 어디예요? 얘기해봐요. 크게. 제주도. 그 제주도를 딱 갔어요. 그러면 이야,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을까? 그렇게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어요. 또 어디요? 어디요? 설악산. 이야, 설악산 가면 어쩌면 이렇게 멋있는 곳. 하, 참 하나님 대단하시네. 이런 생각을 여러분 가져야 돼요. 여러분 꽃을 한번 보세요. 꽃. 꽃을, 이야, 어떻게 이렇게 피지? 저희 집에 군자란이 있는데, 군자란. 군자란 이렇게 파란 이파리가 이렇게 나거든요. 근데 갑자기 거기 이렇게 뭐가 나. 그러더니 주황색으로 쫙 그러면, 이야, 어떻게 이렇게 꽃이 피지? 왜 그렇게 신비스러운 지혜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지혜로 창조받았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지혜로 창조받은 피조물입니다. 믿습니까? 옆 사람하고 그렇게 얘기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지혜로 창조함 받은 사람입니다. 두 사람 이상에게 하세요. 꼭 강단에서 목사가 그거 하라고 그러는데 꼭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 보입니다. 다시 하세요. 두 사람 이상에게. 당신은 하나님의 지혜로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따라하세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핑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연을 통해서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그 과학이 하나님의 창조설을 뒤엎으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러나 그 과학의 힘으로 여러분 보잘것없는 풀잎 한 포기조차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없어요. 가만히 살펴보면 지금 비 온다고 그랬는데 그 비 한 방울 속에서도, 구름 한 조각 속에서도, 한 송이 꽃 속에서도 하나님의 존재가 증명되고 있는 거예요. 지혜자의 외침이 그 속에서 들려오는 것을 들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러나 인간은 이 지혜자의 소리를 어떻게 합니까? 의도적으로 외면해요. 싫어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도 아니해요. 영화롭게도 하지 않아요. 감사하는 건 당연히 안 해요. 다 자기가 해서 벌어서 자기가 사는 걸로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모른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보여주신 지혜의 말씀은 양심이에요. 양심. 인간의 양심은 죄가 있으면 양심적으로 두려워해요. 죄를 멀리하게 돼 있어요. 죄 지으면 가책을 느끼게 돼 있어요. 그리고 죄 지으면 심판의 경고를 항상 의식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돼 있어요. 원래 인간은. 그래서 인간의 도덕 생활이 이 양심의 반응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도덕적인 삶을 이 양심 때문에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인간에게 이 양심의 작용이 없어요. 그러면 짐승과 같은 거죠. 양심은 우리의 생활에 마치, 여러분 지남철 알아요? 지남철? 지남철은 뭐예요? 자석. 자석은 탁 누우면 어떻게 돼요? 남과 북을 정확하게 가리죠. 정확하게. 자석이 동서로 이렇게 되는 자석은 그 가짜예요. 정확하게. 양심은 선과 악을 정확하게 가리죠. 분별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마음에 알려주는 거예요. 그 양심을 통해서 이제 종국적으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양심이 알려주는 거예요. 야, 이거는, 이거는 창조주가 없이는 이건 존재할 수 없는 거야 라는 생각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양심을 통하여서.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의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양심을 통하여. 그런데 인간들은 이 양심의 소리를 듣기 싫어해요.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원치 않아요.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죄가 없는 정결한 마음은요, 양심의 소리를 들어요. 그러나 인간의 양심은 죄로 더럽혀져 있어요. 그래서 훼손됐어요. 그래서 도덕적인 기능만 어느 정도 남았어요.
영적인 것에 대한 건 다 훼손됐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찾는 것, 이런 최고 인간이 해야 할 그 영역은 다 훼손돼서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오늘날 와서는 이 지혜의 소리가 말씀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지혜의 소리가 말씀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 말씀으로 나타난 지혜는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아벨의 제사를 보여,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의를 보여주시고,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심판을 보여주시고, 구약의 여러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통해서 미래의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 시대 친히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쵸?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이제 오늘 오전에 설교한 것처럼 주님이 지금 어디 가셨다고요? 어디 가셨다고요? 거기 왜 가셨다고요? 그렇지. 여러분하고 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가셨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다 집을 다 지었어. 그럼 오시죠? 언제 오신다고요? 아버지가 얘기할 때, 아버지가 이제 가라. 그럼 어떻게 해요? 그때 오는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지혜의 소리를, 말씀으로 나타난 지혜의 소리를 항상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잠들면서? 아니요, 깨어서. 깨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혜의 소리가 어떻게 전달되었는가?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른대요. 시작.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길거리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나요? 사람이 없나요? 사람이 많이. 여기 씨유가 생긴 다음부터 사람이 많아졌어요. 자동차 댈 데가 없어요. 여기 오면. 아, 이렇게 많은 사람이 왕래하는 곳이 길거리입니다. 근데 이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른대요. 죄인들을 부르시고 생명을 약속하시고, 그런 지혜는 여러분 숨겨져 있지 않습니다. 원하는 자는 누구나 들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자는 누구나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지혜를 선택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지혜를 어떻게 해야 돼요? 전하는 거예요. 오늘날 하나님 말씀은 어디서든지 듣습니다. 요즘은 핸드폰에서 막 하나님 말씀이 막 나오잖아요. 큐티도 나오잖아요. 유튜브에서 설교도 나오잖아요. 우리 지구촌 밴드에서 계속 온라인 예배가 있잖아요. 여러분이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하나님의 지혜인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했으므로 믿을 기회가 없었다라고 핑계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가 광장에서 소리친다고 그랬어요. 시작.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광장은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이는 곳이에요.
어느 곳이든 사람이 모이면 하나님의 지혜가 외치는 거예요. 전도자들에 의해서 복음이 곳곳에 전파되는 거예요. 동인천역에서 우리가 중보기도하고 우리가 도와드리는 무형의 교회, 계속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복음은 여러분 염병과 같다 그러잖아요. 전염성이 대단히 강하다 그러잖아요. 한 사람에게 전파된 복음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변화되었으니 계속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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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는 날까지, 그때까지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가 세상의 여러 사람들에게, 어리석은 사람, 거만한 사람, 미련한 사람에게 전파되는데 그 지혜는 그들에게 뭐하라고 얘기합니까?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어리석은 자가 그 하나님의 지혜를 들으면 어떻게 해요? 듣고 그 어리석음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미련한 자가 그 하나님의 지혜를 들으면 그 듣고 그 미련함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돌이키라는 말은 뭐죠? 회개를 얘기합니다. 그 지금 현재 가고 있는 그 죄악된 길에서 유턴하라는 거예요. 죄를 버리라는 거예요. 그 죄의 길에서 돌이키라는 거예요. 생명의 길로 가라는 거예요. 이 돌이킴이 없이는 지혜를 얻어서 결코 생명의 길에 갈 수 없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돌이키는 사람, 듣고 돌이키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두 가지 축복을 약속하셨는데, 첫 번째로 나의 영을 주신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나의 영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영을 주는 게 뭐죠? 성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지금은 다른데 옛날에 오살리 처자실 금식 기도원에 딱 가면 이 글자가 써 있어요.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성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뭐 하는 자에게? 듣고 돌이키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약속은 뭐죠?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그런 생명을 받은 사람임을 선포합니다. 크게 아멘 하셔야죠. 맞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축복은 뭐냐? 말씀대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나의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시작. 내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보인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말씀에 언약하신 축복이 얼마나 많아요. 보상이. 그거 그대로 주시겠다는 거예요. 뭐 할 때? 듣고 돌이킬 때. 그러므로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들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마음에 찔리십니까? 그 돌이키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이 이 두 가지 축복을 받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을 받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돌이키지 않아. 이십사 절부터 나오는 말씀은 지혜자의 외침을 듣고도 돌이키지 아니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그들이 만날 재앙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십사 절 시작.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부를지라도 듣기 싫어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지혜가 그렇게 길거리에서 광장에서 그렇게 반복해서 수많이 그렇게 얘기해도 듣기 싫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간절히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을 외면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그런 사람 많아요. 근데 듣기 싫다고 귀를 막는 사람 어떻게 하신다고요? 또 하나 있어요. 내가 손을 펼지라도 돌아보는 자가 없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을 내미십니다. 포도주를 해서 우리한테 주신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이 어떻게 해요? 그걸 받아야 되는 거예요. 신부는 신랑의 포도주를 받으면 뭐요? 나는 당신과 결혼할 마음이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랑의 손을 내미실 때, 그 자비와 인자하심의 손을 내미셨을 때 여러분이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세상에 보내시기까지 우리에게 손을 펴셨어요. 사랑을 허락하셨어요. 그러나 많은 인간들이 그 같은 손길을 외면합니다. 돌아보지 않습니다. 지금도 그래요. 우리가 여러분 복음 전해보시면 알잖아요. 거절합니다. 시작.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하나님의 교훈을 멸시해요. 그 말씀 듣기 들어도 순종하지 않아요. 책망을 받지 아니했다. 회개, 회개를 싫어했다는 거예요. 듣고 찔려야 돼서 찔려서 각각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책망하면 어떻게 돼요? 자기에 대한 요구로 알아. 그래서 화내고 대적해 오히려. 그런 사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재앙을 만나리라. 이십육 절 시작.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 내가 웃을 것이며 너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내가 비웃으리라. 하나님의 사랑 거역하고 그 하나님의 지혜 교훈 멸시하고 하나님의 책망받기 싫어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재앙은 연단이나 시련과는 다른 겁니다. 연단이나 시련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 좋은 결실을 맺게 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그러나 재앙은 그것이 아니에요. 재앙의 목적은 멸망시키려고 파멸시키기 위한 거예요. 근데 듣고 돌이키지 아니하여서 재앙을 만나면 하나님이 웃은다, 웃는다는 거예요. 시작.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 길이 없으리라. 악인들에게 내리는 재앙은 예고 없이 임합니다. 갑자기 임합니다. 그리고 그 재앙 때문에 당장 패망합니다. 그것이 특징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재앙이 임할 때 비웃으신다고 그랬어요. 동정이 아니에요. 여러분, 재앙을 불쌍히 여기셔서 건져주시겠다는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그것 보시고 하나님이 비웃으신다, 비웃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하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어려움이 왔어요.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그 환난에 동참하세요. 믿습니까? 그 환난을 위로하세요. 그러나 듣고 거절한 사람, 돌이키지 아니한 사람들은 비웃으신다고 그랬어요. 이십칠 절 시작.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듣고 회개치 아니하고 돌이키지 아니하는 사람에게 재앙이 임하는데 폭풍같이 빨리 사납게 임한다는 거예요. 바람도 여러분 살살살살살 불 때 시원해. 미풍. 아이 시원해. 만약에 바람이 막 확 불잖아요. 다 무너뜨리잖아요. 같은 바람이라도. 그리고 그 바람으로 인하여 그 사람에게는 근심과 슬픔, 그 생애가 파멸되는 결과가 옵니다. 이십팔 절 시작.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 그래서 듣고 돌이켜야 되는데 돌이키지 못하고 재앙을 당해. 재앙을 당하니까 어떻게 해요? 어쩔 수 없이 하나님 앞에 나오죠. 이 위기만 넘기면 다시 난 세상으로 가리라. 그런 사람이 많아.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찾지 않아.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 만나지 아니할 것이야. 주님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따라합시다. 듣고 순종하는 사람.
그것이 말씀 묵상의, 말씀 순종의, 말씀을 경험한 사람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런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생활입니다. 삼십삼 절 시작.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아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땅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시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존중히 여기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멸히 여기면 하나님은 하늘에서 여러분을 경멸히 여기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지혜자의 외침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돌이키라는 명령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서 새로운 삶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그것이 여러분 순종하는, 말씀을 순종하는 살, 사람의 생활에서 평안한 생애를 갈 수 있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